음.
맛있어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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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장난 아니지?
음, 음, 음.
음, 맛있다.
맛있는데 흘렀어. 아이고.
음, 음,
음,
음. 행복하지?
음, 마지막, 마지막 한 입?
응? 벌써?
음,
응.
음, 음.
좀 줘요? 반 줘? 아니면 삼분의 일 아니면 다?
<laughs> 다 줘요.
내 요만큼 먹고 줄게.
어,
응. 응.
잘 먹겠습니다. 음,
하나 먹어줘. 이거 해줘요? 아니면 호박파우치 해줘요?
응? 이거. <laughs> 이거 맛. 응.
헐. 짠.
짠.
짠. 이거 어때요?
음, 음.
딱 어울리죠? 이십오 년의 물품.
모던하우스?
응.
음.
좀 남기지 그랬어.
남길 수가 있었어야지. 생각 안 해봤는데.
헐.
<clears throat> 약간 그거 느낌 난다.
뭐?
저 타일, 타일, 타일 무늬?
타일?
아, 이런 거 비슷한 색.
아, 옛날 그런 거?
어, 옛날 타일.
이거 약간 빈티지 느낌이네. 치울까?
응.
응.